사무대전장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에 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아들 된디모데이편지하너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어, 내가 마게도나로 갈때 너희를 너를, 어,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어, 신화와 끄덕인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니 이런 것은 믿음 안에는 하나님의 격려를 이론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 어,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어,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인 건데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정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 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이을 우리는 아느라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선아, 옳은 사람을 위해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 복종하지 아니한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음, 어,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인다, 죽인 자와 어머니를 죽인 자와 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외세를 하는 자와 어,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들을 위함이니 이 교훈을 내게 맡기신 바. 어, 복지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죽인 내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게 여겨 내직분을맡기심이 내가 전에는 비방자에 폭행자, 박해자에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 입은 것은. 내가 전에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 관계 넘치도록 풍성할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으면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을 임하셨다. 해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그러나 극휼. 그, 그러나 내가 극휼을 입은 까닭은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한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고석자냐가 그 보이지 아니냐고 홀로 하나이신 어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어, 영광, 영원 봉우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아 내가 게이명이 명령, 내가 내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이것, 그것으로 산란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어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사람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산하이니라. 그 가운데 후면 내용할 정도가 있으니 내가 핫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고 신성을 무독하지 못하게 하리함이라 아멘.